오늘은 제가 일상에서 하는 체조형 근력 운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clears throat> 뉴스에서 캐나다 청년이 팔굽혀펴기를 한 개에서 시작해서 하루에 하나씩 늘려서 1년 동안 했다. 이제 그런 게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90일 지냈을 때는 90개, 91개, 이런 식으로 100일 지나면 100개, 그 다음 날은 101개, 이런 식으로 한 거죠. 그래서 300일 지나면 하루에 300개에서 302개 이렇게 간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한 개지만 365개까지 늘어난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니까 이런 상체가 이렇게 됐더라고요. <laughs> 되게, 야, 저거 되게 좋다. 하면서 이제 저도 이제 그걸 해서 지금 43일째 됐는데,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동작들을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그건 안 나왔는데 저는 이제 숨을 기준으로 합니다. 숨 333입니다. 333. 숨 3번 동안 하는 걸 하고, 숨 3번 동안 쉬고, 숨 3번 동안 스트레칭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거를 3번 합니다. 그래서 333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 이거 이제 횟수와 관계없이 하는 건데, 일단 해보면 윗몸 일으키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3번을 하는 게 아니라 숨을 숫자를 속으로 쉽니다. 자, 숨 3번, 이게 합숨 한 번 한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숨 2번. 자, 이렇게 해서 숨 3번 했죠. 그러고서 쉬는 거를 누워서, 숨 3번을 쉽니다. 그래서 그러면 숨 3번 동안 하고 숨 3번 동안 쉬었죠. 그 다음에 이거를 3회, 3세트 하면 3, 3, 3이죠. 여기에다가 이제 늘리는 거, 누워서는 늘리는 게 아니죠. 앞으로 한다. 그러면 여기서도 이렇게 가만히 있고 숨 3번 동안.
이렇게 하고 다시 또 한 번 더 하면 숨 3번 동안 내려가서 이렇게 합니다. 숨 3번을 기준으로 한다. 물론 이렇게 숨을 세는 거는 자기만 알 수 있죠. 자기만. 그러면 숨을 기준으로 한다 이거지, 3번이 5번, 10번도 할 수 있어요. 근데 기본은 그렇게 한다. 3, 3, 3으로 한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고. 자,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숨을 잘 쉬려면 숨 길이 좋아야 되는데, 숨 길이 공기가 들어가는 모든 것을 숨 길인 거죠. 이게 여기 코에서 여기 이마뼈까지 가서 목으로 내려가서 쭉 가슴 여기까지 기관이고 갈라져서 폐까지 가죠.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숨길인데, 이 숨길이 있는 곳을 숨길을 움직여주는 게 호흡 근육이고, 그 호흡 근육이 척추에서 머리뼈죠. 목뼈, 머리뼈, 등뼈, 허리뼈, 골반까지가 다 있죠. 그래서 결국 척추를 세워주는 근육이 강할 때 숨길이 바로 세워지고, 숨길이 바로 세워지면 자연호흡이 좋아진다. 자연호흡이. 그게 내장이 혈액순환이 잘 되고 숨이 잘 되는 과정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운동은 목 운동, 목 근육을 길러주고 등 근육을 기르고 복근을 길러주는 운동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아랫배 복근은 어떻게 해요? 이걸로 하는 거죠. 이렇게. 근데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아까 말한 대로 오늘이 제가 운동하기 시작한 게 이제 43일째니까 그렇게 이거는 이제 43번을 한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시작을 할 때는 이거를 3번 한다 이거예요. 이렇게 숨 3번 동안. 이렇게 하는 거고, 저는 그냥 오늘 제식으로 할 테니까 그냥 보세요. 이거 하고. 되는 대로 하는 겁니다. 되는 대로. 팔, 다리. 결국 우리가 움직인다는 게 몸통하고 다리와 팔이니까 거기에 이제 목 하나 더 있는 거죠. 그거를 생각나는 대로 해도 되는 거예요. 순서를 다 무시하고 그냥 다 해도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저는 이게 무슨 준비를 하는 거냐? 팔굽혀 필 준비를 합니다. 팔굽혀 피기. 팔굽혀 피기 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제일 힘이 들으니까. 이렇게도 하고 손을 손가락으로 이렇게도 하죠. 목 운동도 합니다. 목 운동도 이렇게. 나중에는 이렇게도 해줘. 근데 이렇게 합니다. 예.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운동은 그대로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내가 할 만한 것만 꼭 해야 됩니다. 아프지 않게 할 만한 거. 그거를 저 동작 해봐야지 해서 무리하게 하면 절대 큰일 납니다. 예, 왜냐면 이건 되는데 이렇게 이거 조심해야 되는 거죠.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뒤로 하는 것도 <clears throat> 자, 이거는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것까지는 가능한데 이것도 이제 아픈 분들은 하지 말아야죠. 그러나 가능하면 나중에 이렇게 한다 이거예요. 이것도 333으로 하면, 예? 숨 3번 동안 하고 숨 3번 동안 쉬고 그걸 3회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지금 저는 지금 팔굽혀 피기 오늘 저한테는 43번을 하기 위해서 골고루 쓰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 운동을 해서 했죠. 자, 이제 해볼까요? 잘 되려나? <laughs> 아, 됐나요? <laughs> 그 다음에 풀어주는 거. 자, 이것도 합니다. 아직은 제가 이렇게 해서 이거를 제대로 못하니까 이렇게 굽혀서 하죠. 이렇게 해도, 예, 이 동작 숫자를 세도 숨을 코로만 가능하면 길게 쉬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윗몸 일으키기가 있었죠? 예, 아까 했으니까 한 번 더 해도 되긴 하지만, 네, 이렇게.
자, 43번 했네요. 자, 그러면 이제 등 운동까지 했죠. 뭐 다리 들기는 아까 했죠. 이렇게. 쉬는 거는 많이 쉬어도 좋습니다. 숨 숫자를 세지 않아도, 호흡 숫자를 안 세도 그냥 편하게 쉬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고관절 겸 복근 운동은 이제 무릎을 완전히 펴서 할 수도 있고, 근데 이게 힘이 많이 들으니까 이거보다는 무릎을 굽히는데, 굽힌 상태를 이걸 폈다는 게 아니라 여기는 그대로 두고 무릎은 고관절을 움직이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죠. 또 쉬고, 쉬면서 이렇게 움직여주면 좋겠죠. 네.
목 운동이 있죠. 목 운동. 목 운동도 크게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머리 자체를 들어 올리는 게 있죠. 이렇게. 예, 많이 할수록 좋죠. 그 다음에 머리를 그냥 들고 있는 게 있죠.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해도 되고, 고개만 들을 수도 있고, 다리도 들을 수 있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머리만 들어도 이 목 운동, 배 운동에 힘이 들어가잖아요. 숨 쉬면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도 되죠. 들고 팔까지 다리 뻗으면, 네, 여기서 어깨도 들으면 이렇게 되죠. 네. 힘들면 내리고, 예. 이런 식으로 가장 힘이 많이 드는 동작에서부터 적게 드는 것까지를 가지고 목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목만 든다, 네, 발 든다, 네, 손, 팔 든다, 네, 어깨 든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숨 세 번. 바로 또 쉬고. 네. 자, 이번에는 아까 한 대로 이제 목에, 머리에 힘을 주는 동작이 있죠. 이렇게. 예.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도 되고, 예, 이걸 받쳐서 합니다. 받쳐서. 예, 팔을 적당히 활용을 하면, 예, 목의 긴장도를 조절할 수가 있죠. 특히나 목은 조금만 균형이 안 맞으면 신경이 바로 눌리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서 해야 되고, 그냥 동작 있다고 따라서 바로 하지 마세요. 다시.
예. 이 운동에, 실내에서 하는 이 운동이라 할지라도, 운동의 기준은 숨, 코숨인 거는 같습니다. 그래서 그 숨을 느끼는 거죠. 숨을, 숫자를 센다는 거는 이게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숨을 느끼다 보면 안에서 하나 정지든 동작을 길게 하나 밖에서 걸어나 뛰나 숨이 일정하게 될 수가 있고, 물론 똑같진 않지만 차이가 있어도 큰 폭으로 차이가 나질 않습니다. 코숨이 되면 같은 코숨이니까. 근데 입숨에서 코숨으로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는 그럼 큰 차이가 있는데, 핵심적인 게 입으로 쉬면 입과 기관지, 폐 전체에 먼지가 들어간다. 근데 뜨거우면 온도가 그대로 또 들어가서 폐를 뜨겁게 한다. 근데 코로 가면 일단 먼지 걸러주죠. 균 걸러주죠. 그 다음에 흡수가 맞춰지죠. 또 식혀지죠. 추울 땐 덮여지죠. 그래서 한 번이 아니라 아주, 아주 많은 것들이 몸의 폐에 맞게, 기관에 맞게 부드럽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건강 운동을 할 때는 코로만 쉬면서 하는데, 코로만 쉰다는 거는 숨 쉬어지는 내 몸을 많이 느끼는 겁니다. 느끼면서 해야 되는 거죠. 그 느낌이 자주 있다 보면 여기서 하나 저기서 하나 걸어나 뛰나 뭐 하나 숨을 계속 느낄 수 있으니까 어떤 일정한 걸 맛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다 보면 숨을 조절하는 내 능력이 커지는 겁니다. 그게 숨 잘 쉬어지는 몸이고, 구체적으로는 횡격막 운동이 잘 되고 내장 혈액순환이 잘 되고 코에 왜냐면 코 혈액순환이 잘 되고 이 이마 혈액순환이 잘 되고 그래서 뇌의 혈액순환이 잘 되는, 그냥 같이 함께 가는 거죠. 거꾸로 나빠져도 함께 나빠집니다. 그래서 코숨을 기준으로 한다. 그리고 실내에서 동작을 자꾸 외워서 하려고 하지 마세요. 외워서 하는 것도 좋고, 근데 이제 이런저런 동작을 많이 보잖아요. 보되 크게는 목 관절이고, 그 다음에 몸통 관절이고, 그 다음에 이 팔과 다리입니다. 팔과 다리. 그러니까 팔, 다리, 목, 팔, 다리, 목, 몸통이다. 움직여지는 게 그거잖아요. 거기 붙은 근육이 움직여지는 겁니다. 물론 조금 더 들어가면 턱에 붙은 근육, 눈에 있는 근육들도 움직여지는 얼굴 근육이 있지만 그거를 빼면 나머지는 목, 팔, 다리, 몸통에 있는 근육을 움직이는 건데, 그 근육을 움직이는 것을 건강을 위해서 움직일 때 건강 운동이 되는 거고, 그 운동의 기준은 무리하지 않으면서 코로 숨 쉬면서 하는 거니까 여러 가지 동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여러 가지 동작을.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도 무엇은 많이 보긴 보되 그걸 그대로 따라서 하려고만 하지 말고, 제 동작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제 수준에 맞는 걸 하는 거니까 따라서 하는 것보다는, 아, 저기 저 관절을 저렇게도 움직이는구나. 저렇게 움직여도 되겠네. 그래? 그럼 나는 이렇게 움직여 볼까? 이렇게 움직여 볼까? 네, 이런 식으로 내 필요에 의해서 또는 내 관심과 호기심에 의해서 다양하게 자꾸 해보는 게 좋다. 네? 네. 다만 우리는 무리하지 않는 기준이 있다 이거죠. 아프지 않게 한다는 거. 아프지 않게 한다. 잘 느끼면서 한다. 네, 율동으로 한다. 그러니까 새로운 동작을 해도 안전한 상태에서 하는 겁니다. 안전한 상태에서 새로운 동작 하는 거니까 다양하게 해보는 게 좋다. 네.
그리고 저처럼 뭐냐면 제가 그 캐나다 사람을 본받아서 1부터 하듯이 그거를 1부터 365까지 안 가고 1부터 30일 한 달 주기로 해서 다시 또 1부터 30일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요. 그걸 다 줄이면 10단위로 가도 됩니다. 숫자의 뒷자리로 1에서 10일까지는 10, 그 다음에 11일에서 20일도 1에서 10까지 이런 식으로 1에서 10까지만 숫자를 늘리겠다. 아, 그것도 10번도 부담돼. 그러면 1에서 5까지 가면 되는 거죠. 더 줄이면 3이죠. 그러면 작심 3일이니까 3일은 할 수 있잖아. 그럼 1, 2, 3 하고 다시 1, 2, 3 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해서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 꾸준히, 꾸준히 하는 거. 그리고 율동이 중요하고 율동과 함께 근육이다. 꾸준히 하고 율동으로 근육 운동을 한다. 예, 그러다 보면 없는 근육, 작은 근육도 커지고 순간적인 힘도 세지고 그래서 숨도 잘 쉬어지고 피도 잘 도는 그런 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오늘 7월 30일, 7월 30일이죠. 수요일, 오늘 방송 <laughs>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가 지금 점심시간에, 한의원에서 점심시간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좀 올려서 저녁에 방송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